남북 공동 유해 발굴을 위해 지뢰 제거와 도로 개설 작업이 한창인 화살머리 고지에서 두 구의 유해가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지난달 24일 첫 유해가 발견된 이후 10여일 만에 세 번째, 네 번째 유해가 발견됨에 따라 남북 공동유해 발굴의 필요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문현구 기자입니다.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이 9.19 남북 군사합의서에 남북 공동 유해 발굴 이행을 위한 지뢰 제거와 도로 개설 작업 중 화살머리 고지에서 세 번째와 네 번째 유해를 추가로 발견했습니다. 세 번째 유해는 지난달 29일 지뢰 제거 작업 과정에서, 그리고 네 번째 유해는 지난 5일 도로 개설 작업 상황에서 발견됐습니다. 세 번째 발견된 유해는 종아리뼈, 네 번째 유해는 정강이뼈로 파악됐습니다. 추가로 발견된 두 구의 유해 모두 6.25 전쟁 시기 화살머리 고지 전투에서 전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화살머리 고지는 6.25 전쟁 당시 남북이 치열하게 전투를 했던 철의 삼각지 전투 지역의 하나로 국군 200여 명을 비롯해 미군과 프랑스군도 100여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던 곳입니다. 이로써 지난달 24일 6.25 전쟁 참전자인 고 박재권 2등 중사의 인식표 등 유해와 유품이 처음 발견된 이후 현재까지 4구의 유해와 유품 5천여 점이 발견됐습니다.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은 수습한 세 번째, 네 번째 유해에 대해 약식 제례를 거쳐 임시 봉안소에 안치했습니다. 이 유해들은 신원 확인을 위한 정밀 감식과 DNA 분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
네, 남북 군사당국과 유엔군 사령부의 3자 협의체 3차 회의가 6일 판문점 남측 지역 자유의 집에서 열렸습니다.
남과 북 그리고 유엔사는 판문점 비무장화 공동 검증 결과를 평가하고 이후 경계 근무 때 적용할 공동 근무 수칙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3자 협의체 3차 회의에서는 지난달 26일부터 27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했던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의 비무장화 공동검증 결과를 평가했습니다. 또 남북 양측 공동경비구역 진입로에 새로 설치한 경계초소를 확인했습니다. 특히 남북 군 당국과 유엔사는 이번 회의에서 앞으로 상대측 지역에서 경계 근무를 할 때 적용할 공동근무수칙을 마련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서로 문서를 주고받는 형식으로 의견을 나눈 뒤 최종 방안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남측과 북측의 감시장비 운용 실태를 확인하고 감시장비의 조정과 상호 정보 공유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3자 협의체는 근무 수칙이 마련되고 감시장비 조정이 완료되는 시점을 고려해 JSA 내 관광객들의 자유왕래 보장 조치를 시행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남북이 합의한 9.19 군사 분야 합의서에 따르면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비무장화 조치를 완료하면 공동관리기구를 구성해서 이 구역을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또 방문객들의 참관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하며 참관 인원들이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안에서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도록 허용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국방부는 이번 3자 협의체 3차 회의가 9.19 군사합의를 성실히 이행하고 있다는 것을 서로 확인하는 자리였다며 JSA 비무장화를 통해 이 지역이 한반도 평화와 화합의 상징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